꿩 먹고 알 먹고 6호선 돌곶이역 신축빌라 분양. 착한 빌라지기 세종부동산 구독 and 좋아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착한 빌라지기 김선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장위 11구역에 위치한 투룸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주와 투자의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역세권 투룸의 외관과 공사 중인 내부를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꿩 먹고 알 먹는 신축빌라의 분양표를 보고 계십니다. 공사 중인 두 동짜리 신축빌라의 외관을 보시고 내부를 보러 한번 착한 빌라지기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한창 공사 중이라서 주변이 어수선합니다. 주차장을 지나 아직 공사 중인 정문을 돌아서 옆에 철문을 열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3층 계단을 지나 4층에 올라 아직 공사 중인 입구에 왔습니다. 입구 우측에는 신발장이 놓일 자리이며 중문은 아직 설치 전입니다. 자, 입구를 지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주방이 설치될 자리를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다시 주방 쪽으로 몸을 옮겨 넓게 구조가 빠진 거실을 보고 계십니다. 공사가 끝나면은 깔끔해지겠죠? 지금 저 멀리 천정 에어컨 자리와 미세먼지 처리기 자리가 보입니다. 일반 재개발 사업과 달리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나 공공재개발은 일련의 과정이 생략돼 사업 추진 속도가 빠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고 계시는 신축빌라는 역세권이며 거주를 하셔도 좋고 월세나 전세도 위치가 좋아 부담이 없답니다. 전세는 2억 2천 정도이면 무난하고 월세는 3천에 80만원이나 90만원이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거주하시다가 개발이 되면은 꿩 먹고 알 먹는 신축빌라가 되겠습니다.
요즘은 가로정비 사업도 핫하고 공공재개발을 정부가 적극 추진하니 한번 역세권 신축빌라에 투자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방 사이즈나 거실 구조도 잘 나와서 신혼부부나 두 식구 정도 딱 살기 좋습니다. 역세권 신축빌라에 공사 중인 욕실을 보고 계십니다. 세면대와 변기 놓을 자리를 콕 찍었네요. 다용도실에 보일러 설치할 자리와 세탁기 놓을 자리를 또 콕 찍었습니다. 자, 신축빌라 내부 공사 모습을 보고 밖으로 나와서 돌곶이역까지 시간을 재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진행하는 정비업체 사무실입니다. 역세권 신축빌라인 장위 11구역에 꿩 먹고 알 먹는 거주 겸 투자 한번 해보세요. 손해날 거 없으니까요. 장위 11구역 신축빌라부터 천천히 걸어오니 6호선역인 돌곶이역에 거의 다 왔네요. 드디어 돌곶이역에 도착! 천천히 걸어서 4분 30초 정도 걸리네요. 초역세권 맞죠? 여러분의 투자에 서광이 비칠 겁니다. 이상 장위 11구역에서 착한 빌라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